자, 다항함수 fx 되게 중요한 조건이고 연속함수 gx 되게 중요한 조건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fx는 다항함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미분도 가능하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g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은 없어요. 그냥 연속이라는 조건만 있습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0을 구하여라. 자, 가 보니까 f0은 0이다. 자, 그 다음에 g0은 5다. 뭐 이런 거 알려줬고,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fx는 0보다 크다라는 거 알려줬고, 다 읽어보니까 그 변수를 t로 줬는데 얘는 x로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마 니네를 헷갈리게 하려고 t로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x로 다 바꿔놓을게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다 조건 가지고 먼저 식을 먼저 세워볼게. 원점과 0,0과 2점과의 거리가 얘가 된다. 자, 이거 식 세우면, 자, 공수원에서 우리가 배웠던 두 점과, 아니, 공수2에서 배우나 니네가? 직선의 방정식, 공수2로 옮겼네요. 자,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fx의 전체 제곱이 x제곱, 거리가 x gx가 된다. 자, 이렇게 썼어요. 괜찮니? 자, 그래서 양변 제곱해보자고요, 여러분들. 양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fx 전체 제곱이 x제곱 gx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렇게까지 썼습니다, 여러분들. 자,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분들 gx가 연속인 함수다라는 정보를 써야 돼요, 이제. 왜냐하면 여기에 0 넣잖아? 0을 넣을 수도 없어, 사실. x가 뭐라 그랬어? 양수라고 했으니까. 예, 그렇다고 우리가 x에 0을 너무 넣고 싶잖아요. 맞죠? 가 조건 때문에. 그걸 넣고 싶어도 넣더라도 결국에는 항등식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예, 넣더라도 0은 항등식이 나오나? 안 나오나? 항등식 나오죠, 어차피. 예. 맞죠? 항등식 나오고 0은 0이라는 항등식 나오네요. 맞죠? 0 집어넣어봐. 집어넣을 수도 없을 뿐더러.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 0을 집어넣을 수 없다라는 거는 이 G0이 5다라는 걸 이용해야 되는데, 이게 연속함수기 때문에 아, x가 0으로 갈 때 gx도 0이다. 아, 5다라는 걸 여러분들 극한값도 5다. 이런 걸 이용해야 돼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연속함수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식을 변형시킬 텐데 gx만 남겨놓아 볼게요. 근데 제곱이죠, 여러분들. 양변에 그럼 x제곱으로 나눌 건데 변수를 나눌 때는 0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네요, 여러분들. 맞죠? 네, 모든 양수 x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fx의 전체 제곱이다. 뭐 이렇게 이런 꼴이 되겠네. 괜찮니? 자, 근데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g0이 5란 얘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 괜찮아요? 네, gx. 자, 이 값도 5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이게 우극한이던 좌극한이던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limit를 붙일 거야. x가 0으로 갈 때 gx의 전체 제곱. 자, 얘는 그러면 25가 극한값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뭐가 25가 되냐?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fx의 전체 제곱. 괜찮니, 얘들아? 자, 이게 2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자, 그런데 얘는 어떠한 극한식이야. 근데 그게 수렴했어. 그럼 0분의 0꼴이 돼야 되지, 맞지? 아, 그럼 얘도 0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잠깐 hx라고 한다면, 아, hx라고 안 할게요. 자, 얘를 어떤 함수라고 한다면 요런 형태로 바꿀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분모가 0이 된 요소를 약분해서 없애줘야 되니까. 이거 전체를 x제곱 hx라고 할 수 있다. 즉 x제곱 플러스 fx의 전체 제곱을 x제곱 hx라고 내가 한 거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x제곱은 이제 약분돼서 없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괜찮니? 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얘 보자. 지금 이거 보세요. 문제 구하고자 하는 애가 뭐야? 이걸 놓쳤어, 내가. F'0이죠, 여러분들. 맞지? 그럼 이제 f'0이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식을 fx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서 극한값을 또 이용해 볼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미분계수 정의 같은 걸 이용하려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해서 양변에 뭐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어요? x제곱을 나눠주는 게 아니고 넘겨야지. 이렇게. 자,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fx의 전체 제곱이 x제곱 hx 빼기 x제곱. 자, 요런 형태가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나는 fx의 제곱이 궁금한 거야? fx가 궁금한 거야?
아, fx. 괜찮니, 얘들아? 네, fx가 궁금한 거다. 자, 그러면 잘 봐요. 여러분들 fx를 만들어낼 거예요. 자, 그러면 루트를 씌우겠지. 맞지? 근데 항상 제곱을 루트로 바꾸면 뿔마 생긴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써놔. 항상 써놔. 그 다음에 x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hx 빼기 1. 자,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얘들아? 예. 자, 얘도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요 꼴은 항상 이렇게 없어지면서 뭐 생겨? 절대값 생기지, 맞지? 그래서 얘도 밖으로 나가면서 절대값이 있으면서 나가야 된다. 알겠습니까? 근데 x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냥 x 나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루트를 씌웠는데 얘도 양수고 얘도 다 양수잖아. 이거 자체가 지금 hx도 내가 치환한 게 지금 보시면 뭘 hx로 치환했냐, 얘 자체를 x제곱 hx로 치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얘도 그냥 마이너스 무시해도 상관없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괜찮니? 자, 그래서 fx가 어떻게 되냐면 뿔마 상관없어지고 x 나오고 루트 안에 hx 빼기 1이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괜찮아? 네, 끝났어요. 얘 이런 함수고 얘 이런 함수지, 맞지? 곱미분법 쓰면 돼. 어? 선생님, 수투에서는 무리함수 미분하는 거 안 배웠잖아요. 우리 영역 바뀌잖아요. 예, 맞아요. 영역 바뀌에요. 못해, 이거는. 못한다고. 자, 이제 끝났어. 끝나긴 했어. 근데 할 거야. 잘 봐. F'x 해봐. 자, 얘 미분하면 뭡니까? 1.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냥 이렇게 갖고 오세요. 이런 식으로. 괜찮니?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얘 그대로. 괜찮아? 그 다음에 얘 미분한 거 모르겠어. 그냥 얘 미분한 거 써놓을게, 내가. 요렇게. 괜찮아? 요렇게 써놨어요. 근데 우리는 뭐가 궁금한지 다시 식 봐봐. F'0이 궁금하지. 괜찮아? 얘가 미분된 꼴을 우리가 모르겠어. 맞지? 하지만 날라갑니까? 안 날라갑니까? X가 0이 돼서. 날라가죠. 맞죠? F'0을 구하면 날라간다고. 그럼 결국 뭐야? 답이. 루트에 h0 빼기 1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끝났어. 자, 아까 잘 봐. 잘 봐. 자, 얘는 잘 봐요. 내가 얘를 요렇게 놨지. 이 분자를. 맞습니까? 그러면 limit 다시 써볼게요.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x제곱에 hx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결국 이게 25가 된 거잖아. 그럼 h0이 뭐가 된 거야? 25가 됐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자, 끝났어요. 그럼 H0, 자, H0이 얼마라고? 25. 그럼 f'0이 얼마입니까? 루트 24가 정답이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 네. 그럼 어떻게, 얼마야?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4, 6에 24 이렇게 되니까. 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네. 자, 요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루트가 나와서 조금 당황했어. 아, 이게 안 나올, 루트가 나오면 곱미분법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잠깐 쉬는 시간에 나는 항상 요거 아까 못 푼 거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보니까, 곱미분법 해봐도 뭔가 사라질 것 같다라고 해서 해본 거야. 그러니까 사라지네. 예, 요거는 엄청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장난칠 것도 많아요, 여러분들. 봐봐요. 이 뿔마로도 장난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죠? 예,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좋아. 좋은 문제야, 엄청.